발전해 본다면 성도들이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라면 가져야 할 신앙적 꿈, 그게 우리에게 절대로 필요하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꿈과 관련되어집니다. 요즘처럼 설상가상으로 더위까지 겹쳐서 살기 힘든 때가 드문 것 같아요. 지난 한 주간도 얼마나 더웠는지 여러분들, 저도 자면서 에어컨 안 켜고 자는데 지난주는 정말로 더워서 딱 하룻밤 에어컨 켜고 자봤습니다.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그냥 땀 흘리며 잔 게 낫겠다는 생각을 해본 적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 세상에는 사실 우리의 힘을 빠지게 하는 일들이 더 많지요. 그러나 믿음의 성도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꿈이 있습니다. 그 꿈이 있기에 지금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한번 영문 표현 빌려볼 테니까 이게 누구 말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I have a dream. 누구 말이? 말틴, 아니, 이게 팝송 가사가 아니고 말틴 루터 킹 목사님이 주장했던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라는 유명한 연설문입니다. 즉, 노예 해방을 주장했던 말틴 루터 킹 목사님이 I have a dream 하면서 참으로 강하게 외쳤던 그러한 꿈과 관련된 연설문입니다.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언젠가는 피에 물든 조지아의 언덕에서 옛적 노예들의 아들과 노예 주인의 아들들이 형제처럼 사랑을 나누며 한 밥상에 둘러앉아 같이 식사하는 날이 올 것이라는 꿈이 있습니다. 언젠가 나의 어린 네 자녀들이 피부 색깔이 다르다고 차별 대우받지 않고 그들의 인격으로 판단받는 세상이 올 것이라는 꿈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길게 연설했던 유명한 연설문이 바로 I have a dream이라는 이 말틴 루터 킹 목사님의 꿈과 관련된 메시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보면 이사야 선지자는 절망 속에서 새로운 꿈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 기록할 당시 이사야 선지자의 상황적 모습은 아직 그래도 젊은 나이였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속해 있는 남유다, 그 유다에 되어진 나라의 상황들을 보게 되면 여의치 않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할 당시에 북이스라엘은 이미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 멸망당하는 모습을 이사야 선지자는 직접 눈으로 목도했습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남유다, 자신이 속해 있는 이 남유다를 향해서 메시지가 선포되어지는데 곧 멸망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사야 선지자는 정말로 가슴을 치는 자의 심정으로 하나님 사랑하고 백성들을 향한 강한 메시지를 그들에게 선포해 보지만 그들은 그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죽했으면 이사야 5장 8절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했을까요? 화 있을 사람들에 대해서. 화 있을진저. 무슨 말입니까? 화가 임할 사람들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지도층들과 부유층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오직 자기의 이익과 우상숭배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돌아가자 아무리 외쳐도 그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의 귀의 소리에, 공중권세 잡은 자의 소리에, 우상에 혈안되어 있는 이 백성들을 보며 이사야의 마음은 그야말로 찢길 대로 찢겼습니다. 한편 의롭게 살기를 원하는 소수의 사람들은 이미 세상을 등지고 입을 다물어 버렸습니다. 침묵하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엄청난 고통의 강물이 이 사회, 이 나라 전반의 밑바닥에 흐르고 있는 이 상황. 사회정의는 실족되어 버렸고 하나님의 공의는 온데간데 없어져 버리는 이런 상황. 남유다는 곧 바벨론에서 멸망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 이 본문 앞에 있는 10장 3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쇠로 그 빽빽한 숲을 베시리니 레바논이 권능 있는 자에게 베임을 당하리라. 쇠는 무엇을 말합니까? 도끼입니다. 나무를 자를 때 쓰는 도끼입니다. 그 도끼로 그 빽빽한 숲을 베시리니 레바논의 권능 있는 자에게 베임을 당하리라 했습니다. 이 빽빽한 숲과 레바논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지금 남아있는 남유다를 지칭합니다. 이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쇠로 빽빽한 숲을 베어버린 것처럼 베어버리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얼마나 이 엄청난 메시지입니까? 그 메시지를 듣고 그 메시지를 선포해야 하는 이 이사야 선지자의 마음을 헤아려 봅니다. 절망하고 가슴을 치면서 탄식해야 할 그 상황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메시지를 주십니다. 즉 꿈을 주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1절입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백성들의 범죄함으로 모두 베임을 당했던 그 그루터기에 한 싹이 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과거에 나무를 잘라봐서 아시지요? 저도 어렸을 때 시골에 살아서 이 상황 너무나 잘 압니다. 이제 벌목했습니다. 나무를 잘랐습니다. 그게 굵건 작건 나무를 잘라고 나면 뭐가 남습니까?
그루터기 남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발로 콱 밀어버려도 될 정도로 금방 위에 나무를 잘라버렸기 때문에 썩습니다. 상합니다. 그런데 신기해요. 어떤 나무는 잘라놨는데 그 옆에서 뭐가 나요? 싹이 나요. 대부분의 나무들은 잘라놓으면 다 그냥 뿌리가 금방 썩습니다. 근데 어떤 나무는 잘라놨음에도 불구하고 그 옆에서 그루터기에서 싹이 납니다. 이게 바로 이사야 선지자에게 주신 꿈입니다. 메시지입니다. 계속해서 10절의 말씀에도 동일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모두가 다 배임을 당해버린 상황일지라도 그 속에서 한 싹이 납니다. 그 싹이 누굽니까? 바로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이십니다. 이새의 후손이요 다윗의 후손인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면 그분이 깃발을 높이 세울 것이요 그분이 깃발을 높이 세우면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온 세계와 모든 나라들과 모든 민족이 예수 그리스도의 깃발을 보고 다 그 아래로 몰려들 것이라고 이사야 선지자에게 메시지를 주십니다. 당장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무려 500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 메시지는 이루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이 왕이 어떤 통치자인지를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의 말씀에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라고 했습니다. 누구에게요? 이사야에게 꿈으로 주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을 통치할 것인데 그 통치의 시대가 되면 바로 이런 왕의 재능을 가신 분이 우리에게 오셔서 통치하신다 그 말입니다. 이런 통치자가 다스리는 나라이기에 백성들이 지도자를 잘못 만나서 고통을 당하거나 상처를 입거나 억울한 일을 당한 일이 더 이상 우리에게 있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꿈의 메시지를 들었을 때 이사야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아마도 형언할 수 없는 황홀감도 경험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5절 말씀에서 이렇게 모든 것을 완전하게 갖추신 통치자가 우리에게 다가오시는데 그 다스림은 불완전이 아니라 완전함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라고 했습니다. 그 완전함으로 어떻게 통치하십니까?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 말씀 상당히 우리가 집중해서 들어야 할, 귀 기울여 들어야 할 말씀입니다. 공의를 말하는 사람들 참 많습니다. 심지어는 칼을 든 강도들도 공의를 말합니다.
수많은 사람의 목숨을 앗아갔던 이 폭군들도 공의를 말합니다. 불의한 자들도 공의를 말하기는 다 쉽습니다. 그런데 그 공의를 말함과 함께 성실히 삶의 모습으로 들어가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누구든 말하기 쉬워요. 하나님의 공의는 살아있고 하나님의 공의는 이런 것이고 이런 것이고 이런 것이고 말하기 쉽지만 그 공의를 내 삶의 모습으로 가지고 들어와서 실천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좀 쉽게 이해해보면 이런 것이지요. 여러분, 어떤 사람을 성실한 사람이라고 말하나요? 그저 그냥 말만 하고 행동으로 안 옮긴 사람을 야, 저 사람 성실하다 그렇게 표현한가요? 그렇게 표현 안 해요. 어떤 사람을 성실하다 그래요? 말도 잘하지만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 그리고 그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가 그런 표현에서 야, 저 사람 참 성실해. 열심히 일합시다. 이렇게만 말한 게 아니라 열심히 일합시다 말도 해놓고 진짜 그 사람 열심히 일해요. 그 사람을 향해 성실하다고 해요. 이 세상의 공의를 선포하고 그 공의를 실행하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그저 공의만 선포하신 분이 아니라 때가 차고 하나님의 나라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회개하고 천국을 소유하라고 말씀하신 그 선포만 있는 게 아니고 실제로 삶의 모습을 통해서 실천해 보여주신 우리의 통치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분명히 이 나라를 통치하시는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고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공의와 성실이 시행되어진 이 나라 백성들, 과연 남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만 해당되어집니까? 오늘을 사는 우리, 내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 아니던가요? 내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기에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라면 분명 이 공의와 성실이 우리의 삶 속에 그대로 시행되어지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운데 3절 말씀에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현실은 어떤가요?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않나요? 심지어는 바른 소리가 들림에도 불구하고 그 소리를 외면해버리고 악한 모습으로 심판하지 않나요? 오죽하면 판결을 미리 예약해놓고 공의는 온데간데 없고 자기의 편리를 따라서 판결해버리는, 요즘 그래서 세간의 화제가 지금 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분명히 시시비비 가려질 것입니다. 이런 일이 왜 일어나나요?
내 마음속에 정말로 공의가 살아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믿음의 모습이 있지 아니하면 이 말씀처럼 눈에 보이는 대로 귀에 들리는 대로 사람들은 판단해 버립니다. 그러나 공의로 성실로 심판하시는 통치하신 우리 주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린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십니다. 무엇으로 판단하십니까? 바로 하나님의 공의로 판단하십니다. 목양하면서 좀 힘든 것들이 여러 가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런 게 좀 많이 힘들어요. 뭐냐면 만일에 우리 성도들 가운데에서 사람인지라 실수할 수도 있고 또 잘못하는 경우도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럴 때에 좀 다가가서 나름대로 준비해서 권하기도 합니다. 아무가무개 성도님, 집사님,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빨리 돌이키세요. 거기에서 빠져나오세요. 그게 아니기 때문에 회개하시고 바른 길로 가십시오라고 권하면 대부분은 그래요. 아, 예, 제가 잘못했네요. 그러나 어떤 사람 중에는 저를 향해서 그런 표현도 쓰더라고요. 아니, 그렇게 지적하지 마시고 그것도 목사님 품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요. 제가 부족해서 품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러나 품을 걸 품어야지. 아닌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불의한 것까지 저더러 품으라고요. 아닌 건 아니잖아요. 젊은 목사가 돼가지고 그거 하나도 못 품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목양하겠습니까? 라고 어떤 분은 제게 그렇게까지도 오히려 저를 질책하시더라고요. 저 그때 가슴이 참 아팠습니다. 참 아팠습니다. 분명 이건 아닌데 그것마저도 나에게 품으라 하니 주님, 제가 어찌해야 할까요? 그때 참 많이 괴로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다스리는 나라는 결코 공의와 성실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억울하게 고통당하고 해를 입어 그 한을 풀지 못해서 하늘을 향해서 원망하며 하소연하는 사람들이 없는 나라, 그 나라가 바로 우리 주님께서 통치하시는 나라입니다. 과연 이 나라가 우리의 이상향적인 그저 그냥 생각 속에만 있는 나라일까요? 정말로 이사야 선지자는 이 나라를 꿈꾸며 6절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통치하시는 나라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기가 막힌 말씀입니다. 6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려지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아이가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그럴지라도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동화이나 나옴직한 이 나라가 과연 우리에게도 이루어지냐 그 말입니다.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선포하고 있는 시대 상황은 전반부에 말씀드렸듯이 지금 풍전등화입니다. 나라가 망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미래의 관점에 봤을 때에 비록 지금의 나라가 망할지라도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오 했습니다. 다 베임을 당했을지라도 이제 그 그루터기에서 다시 싹이 났습니다. 줄기가 자랍니다. 다시 잎이 납니다. 열매를 맺습니다. 그런데 그 열매를 통해서 이사야 선지자는 꿈을 갖게 됩니다. 아, 그렇구나. 바로 메시아 그분이 우리에게 오신다는 사실, 여러분 얼마나 대단한 희망의 메시지입니까? 그렇습니다. 아무리 독사같이 약한 사람도 변화를 받아서 어린아이처럼 순진한 자가 되는 바로 그런 나라, 우리가 꿈꾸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뿐 아니라 독사가 어린아이의 손을 깨물어 죽이거나 사자가 어린 양을 덮쳐서 찢어놓는 것 같은 그런 자연이 자연을 해치는 일도 없고, 사람이 자연을 해치는 일도 없고, 자연이 사람을 해치는 일도 없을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모두가 함께 화목하게 되고 함께 손잡고 푸른 초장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모습. 저는 이 말씀 보면서 놀라운 감동이 있었습니다. 6절에 특별히 보게 되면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사자가 어린아이의 손에 끌림받는다고 그러네요. 그런 나라가, 이 동화에나 넘지건 나라가 과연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냐 그 말입니다. 그러나 분명 우리는 희망을 갖습니다. 꿈을 갖습니다. 그런 나라가 우리에게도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9절에 힘주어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 거룩한 산 모든 골짜기에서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한 그런 은혜의 모습을 이사야 선지자는 여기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란 말이 무슨 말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잖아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것은 단순히 신에 대한 지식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좀 우스갯소리로 어느 분이 그런 표현을 쓰더라고요. 승려도 죽을 때는 아이고 하나님 하면서 죽는다고 하더라고요. 뭐 승려를 제가 폄하하고자 하는 것도 조금도 없습니다. 아이고 하나님 할 때 그 하나님을 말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것은 마귀도 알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2장 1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귀신들도 하나님 알아요. 귀신들도 하나님 고백해요. 여기서 말하고 있는 여호와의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런 게 아닙니다. 사도 요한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에 무엇이 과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인가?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말씀하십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란 더 구체적으로 나눠보십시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의 주님이시고 하나님이 나의 창조자이시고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 이것이 고백되어져야 합니다. 고백하지 않는 믿음은 위험성이 있습니다. 사람과 서로 사랑해도 고백해야 좋잖아요. 아이들이 출근하는 아빠를 향해서 요즘 과거에 상당히 많이 유행했지요. 이렇게 하트하면서 아빠 누가 있잖아요? 우리가 있잖아요. 아빠 사랑해요, 힘내세요 하고 그 소리 듣고 나가는 그 아빠와 아무런 배웅자도 없고 그저 쓸쓸히 몰래 몰래 나가는 아빠와 밖에 나가서 일하는 그 아빠는 어떤 아빠가 더 힘있게 일하겠어요? 사람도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고백될 때 어떤 고백을 해야 합니까? 하나님 사랑합니다. 내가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리니라는 말씀처럼 내 마음속에서 진실로 우러나온 그 고백이 분명히 있어야 합니다. 어떤 고백입니까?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요 하나님의 자녀이고 I love you 하듯이 하나님 사랑합니다라는 그 고백이 우리의 삶에서 끊이지 않아야 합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을 아는 자의 진정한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그뿐입니까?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만유의 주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주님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당연히 믿음이 있으니까 하나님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하겠지요. 그뿐입니까? 오늘도 성령 하나님 내 안에 좌정하셔서 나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하게 하고 이 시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는 그것, 경험적 지식이 바로 있어야 합니다. 경험되지 않는 지식은 뭔가 좀 위험성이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 볼까요? 어느 사람이 예를 들어서 어느 길을 가는 길이 어떻게 어떻게 가는지 한번 소개해 주십시오. 또는 어디에 가려고 하는데 그것 좀 소개해 주십시오 하면은 내가 그것을 만일에 가봤습니다. 그럼 어떡하나요? 흥분이 돼서 이건 이렇게 가면 거기 가면 뭐가 있고 가다 보면 신호 있으니까 조심해야 하고 거기 가면 뭐가 있으니까 그곳에 가서 더 그쪽 봐보시고 이쪽은 좀 뭐 하니까 굉장히 굉장히 자신감을 가지고 소개하지요. 그런데 가보지도 않고 SNS나 또는 어떤 매체를 통해서 그냥 보기만 봤어요. 그럼 어떠나요? 신기한 거는요, 안 가본 사람이 설명을 더 잘해요.
요즘 세상이 그래요. 가본 사람은요, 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소개할 때도 정확하게 소개를 해요. 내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가 경험되어질 때에 비로소 나아가서 내가 예배하는데 하나님의 임재가 경험되어지고 이런 은혜가 있더이다. 같이 가봅시다. 함께 하십시다. 그런 고백이 나오죠. 맹숭 맹숭 시계만 바라보고 빨리 왜 시간 안 가나? 오늘 설교는 왜 이렇게 길어? 라고 여러분 그런 예배자의 모습으로 선 상황에 밖에 나가서 무엇을 어떻게 증거합니까? 하나님이 경험되지 않은데, 하나님이 경험되지 않은데 나가서 무엇을 어떻게 증거하냐고. 음식점에 가서 누가 소개를 해서 가서 맛을 봤습니다. 아, 정말로 그 음식점 맛있습니다. 누가 물어요? 음식점 좋은데 소개해 주세요. 또는 그곳이 어떤 곳인지 물어요. 아, 예, 내가 가봤습니다. 먹어보니까 정말 그 집 음식 잘하더라고요. 꼭 가보세요. 안 가면 후회합니다. 가보지도 않은 사람은 어떻게 해요? 그래요. 가려면 가고 말라면 말고. 나 안 가봤으니까 잘 몰라요. 그런 말까지는 안 해도 자신 있게 소개를 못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란 바로 내 입술을 통해서 고백되어지고 내가 진실로 믿음의 사람의 모습으로 나아가는데 하나님의 임재가 경험되어지고 기도했더니 응답의 경험이 있고 말씀을 읽을 때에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고 성령의 임재가 내 속에 있을 때에 그 임재를 통해서 내 가슴에 불타는 이 놀라운 신앙적 고백, 그것이 경험되어져야만 나아가서 이사야서에게 주었던 이 꿈의 소망이 내 소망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경험했으면 실천해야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날 위해 십자가 져주시고 오늘도 나를 은혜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오늘도 사랑하는 지체들과 함께 예배하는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신 이것에 대해서, 그리고 그 주님 앞에 내 일생 다하도록 주님 앞에 헌신하겠습니다. 이 실천적 경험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느 권사님이 나중 예수님을 믿었어요. 결혼해서 남편으로 말미암아 전도받아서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 권사님이 무엇을 하냐면 여자의 몸이지만 주유소에서 펌핑을 하는 거예요. 펌핑 뭔지 아시죠? 지금은 셀프 주유소가 생겨서 뭐 알아서 하지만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주유를 기름을 넣어주는 분이 있어요. 그런 주유소 있습니다. 기름을 넣으면서 싱글벙글합니다. 그러니까 그 기름 이 차 안에 앉아있는 사람들을 보고 신기합니다. 이 남자가 해도 힘든데 여자 몸으로 하면서 뭘 저렇게 싱글벙글 할까? 살짝 문을 내리고 물어봅니다. 아니, 뭐가 그렇게 좋으세요? 안 좋을 게 뭐가 있습니까? 내 마음속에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계신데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서 그 권사님께서 그랬다고 그래요. 이렇게 좋은 예수를 왜 결혼해서 믿게 했냐고. 그 전에 좀 믿게 해줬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 집사님 그 고백하셨죠? 이명선 집사님. 젊었을 때 믿었으면 더 좋았을 것을. 싱글벙글 안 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에 실천되어지는 그 신앙의 모습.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소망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꿈이기 때문에 오늘도 나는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갖게 된 성도들이라면 분명 뭔가 달라도 달라야 되잖아요. 어찌 세상 사람과 똑같아서 나 스스로, 아니 다른 사람들이 나를 그리스도인이라 말한다는 말입니까? 그리스도인이란 말 여러분 아시잖아요. 왜 그리스도인이 됐나요? 안디옥 교회의 그 교회에 스스로와 자신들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야라고 말했습니까? 아니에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 성도들에게 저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야. 안 믿는 사람들이 붙여준 이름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가는 믿음의 사람들, 그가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꿈을 이 땅에서 우리가 이루어가야 되는데 어떻게 이루어가야 할까요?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이 말씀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누구의 말인지 어떤 상황인지 이 말씀 드리고 말씀 마무리합니다. 왜 우리에게 이 끔찍한 재난이 왔는가? 그것은 하나님을 잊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난 것입니다. 라고 1983년 미국 템플턴 강연에서 강연한 내용입니다. 누군지 아십니까? 러시아의 대문호였던 솔제니친의 강연입니다. 1918년에 태어나서 2008년에 90세 일기로 생을 마감했던 이 사람 솔제니친이 이 끔찍한 재난이 왜 왔는가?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재난이 뭡니까? 러시아가 공산화되어지면서, 즉 공산주의 혁명이 일어나면서 반세기 동안 무려 6천만 명을 죽입니다. 이 비극이 왜 일어났느냐? 바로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러시아 정교회 여러분 잘 아시지요? 로마 카톨릭 못지않게 러시아 정교회가 아주 튼튼한 신앙적 기반을 가졌던 소위 말해서 종파입니다. 교파입니다. 그런데 소련이 공산화되면서 초토화될 정도로 교회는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공산 세력들이 무자비하게 적잖이 6천만 명을 숙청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사야에게 주신 이 꿈, 하나님의 나라, 그 꿈이 과연 이 말씀에 기록되어진 대로만, 그런 대로만 존재하는 하나님의 나라입니까? 지금 내 이 심령에 하나님의 나라가 존재해야 합니다.
누가 통치하는 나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통치하는 나라. 다 무너진다고 했지만 이사야에게는 꿈을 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통치하는 나라. 마지막 구절 한번 다시 읽고 제가 말씀 마치겠습니다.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이니라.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